충북교육의 도전과 과제를 짚어보는 시간, 충북교육의 미래를 보다 순서입니다. 오늘은 최첨단 소프트웨어 교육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할 미래 인재를 키우고 있는 괴산 동인초등학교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윤영 기자입니다.
선생님의 설명에 따라 역사 여행을 떠날 로봇의 코딩 작업을 시작합니다. 컴퓨터에 시간과 방향을 입력하자 로봇이 문화재를 찾아 정확히 이동합니다. 로봇이 이동할 길을 따라 코딩이 된 스티커로 방향을 정해주는 일도 척척 해냅니다.
책으로 하니까 지루하고 재미없었는데 코딩으로 하니까 더 실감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귤과 바나나를 연결해 피아노 건반을 만들고 발로 밟을 때마다 도레미파 소리 연주됩니다. 로봇을 움직여 축구 게임을 하는 건 기본이고 3D 프린터로 첨성대며 원하는 건 무엇이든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되게 막 어른들이 막 게임이나 막 그런 다른 거를 만들 때 쓰고 어린이들은 어려워서 할 수가 없을 줄 알았는데 되게 막상 해보니까 쉽고 재밌는 것 같아요.
괴산 동인초등학교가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학교로 지정된 건 3년 전. 각종 코딩 교구를 통한 체험학습과 코딩 캠프를 운영해 다양한 소프트웨어 교육을 실시한 결과 전국 1,600여 개 선도학교 가운데 최우수 학교로 선정됐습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가 있고 절차적 사고를 익힐 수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창의적 인재를 기르는데 매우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북 지역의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학교로 지정된 학교는 모두 60곳. 내년부터는 도내 모든 초중고교에 소프트웨어 교육이 의무화되면서 선도학교를 거점으로 한 4차 산업시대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소프트웨어 교육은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CJB 뉴스 이윤영입니다.